네, 안녕하세요. 오에이존입니다. 오늘은 HP 헤드 이제 구입하시는 분들이 보통 이렇게 이제 헤드가 되어 있는데, 이쪽에 보면은 요 부분이 카트리지 꼽아 가지고 잉크 들어가는 부분이에요. 근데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는 잉크나 공급기를 바로 꼽으면 됩니다. 이렇게 사용하면 되는데, 이제 뭐 택배나 이런 배송을 하기 위해서 요쪽 이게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이대로 배송이 되면 잉크가 다 이쪽으로 넘쳐 가지고 잉크 범벅이가 돼요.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보통 요런 이제 마개를 꼽아서 배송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렇게 긴 타입이나 짧은 타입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배송을 받으시면은 요거를 제거한 후에 사용해야 되는데, 그러지 않고 이 꽂힌 상태에서 그대로 이거를 힘으로 꽉 눌러서 사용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대로 꼽아 가지고 이러시면 절대 안 됩니다. 이걸 꽉 누르게 되면은 이쪽 핀이 좀 뾰족해서 약하기 때문에 이게 부러져요. 그래서 고장을 냅니다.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그래서 빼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잉크 누수를 위해서 막아 놓은 거기 때문에 그냥 빼기만 하면 돼요. 제거 당기면 빠져요. 이렇게, 네, 이렇게 생겼습니다. 당기면 빠져요. 이렇게 잡고선 딱 당기면 돼요. 잡고선 뚝 당기면 빠집니다. 그래서 이 상태에서 카트리지를 꼭 꽂고 사용하세요. 또 짧은 타입도 그냥 빼면 돼요. 잡고서 당기면 이렇게 생겼습니다. 또 이렇게. 그리고 손으로 빼기 힘들다 하면 뭐 핀셋이나 롱 노즈 같은 걸로 이거 잡을 수 있는 걸로 해서 잡고서 당기기만 하면 돼요. 이런 거 잡을 만한 것들 도구 이용해 가지고 그걸 당기면 돼요. 네, 이렇게 해서 빼고 꼭 사용하세요. 안 그러면 망가집니다.